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화 여러분들. 정화가 을사년을 산다라는 것은요, 목생화 하니까 이게 편인으로 살고 계시고, 여기는 뭐예요? 겁재인데 이게 뿌리, 여러분들의 뿌리가 들어왔다. 그런데 경금이라는 거는 무엇일까요? 정재입니다. 그리고 토라는 거는 이게 상관, 생재. 그러면 인, 비, 뭐, 식, 재 다 있네요. 인비식재, 관만 없네요. 관. 그러나 이 경진이라는 글자의 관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작년에 했던 것들, 예를 들어서 작년에 벌렸던 일들 뭔가 정리할 거 있으면 해야 되는 달입니다. 세금을 정리한다라든지, 예를 들어서 옷장사를 한다 그랬을 때, 그리고 2월 상품 있잖아요. 떨이를 해야 되는 그런 모습 아시겠죠? 판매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게 정재가 경금이 떴다라는 거는 현금화를 시켜가지고 다음 달에 이제 편재 이렇게 나가죠. 신사월, 5월달이. 그러면 현금화 시켜서 다음 달에 다른 곳에다가 돈 집어넣는 모양새입니다. 아시겠죠? 경신월은 뭔가 그렇게 좋은 그 물상은 아니에요. 을사경진이라는 것이. 을사경진이 이게 뭐냐면은 이 나무에 이게 꽃이 폈는데 우리 정화가 이게 잘 보이잖아요. 잘 보게 만들잖아요. 왠지 여기 열매가 맺힌 것 같고, 예? 열린 것 같고, 그런 거예요. 여기 물이 흐르고 있으니까 진토가 뭔가 잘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작년의 물이란 말이에요. 마무리해야 되는 진토예요. 내가 뭔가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 판매를 하고 매매를 할 때 누가 사러 온다 그러면 <laughs> 팔아야 되는 겁니다. 얼마, 그래 얼마까지 해줄게. 그래서 이때 이제 사중 경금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돈 쓸 땐 쓰고 들어올 땐 들어오는 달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화를 시켜서 다음 달에 새로운 일 하게끔 되어 있고요. 내가 힘들어도 좀 맞춰줄 일이 있다. 그게 진토예요. 그러면 동업자가 요구하는 그런 것들도 있을 거다. 아니면 회사에서 요구하는 것도 있을 거다. 문서하고 이제 매매 이런 걸 하기 위해서 한 세일을 해야 된다. 세일. 박리다매로 한번 좀 한번 해 주셔라. 세일 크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게 을사경진이 참 묶인 모양새거든요. 이게 통으로 다 드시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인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통으로 다 팔 수 있죠. 팔 수는 있어요. 그 대신 싸게 팔아야 된다. 이런 걸로 여러분들의 4월 운세를 점쳐 볼 텐데요. 우리 적은 순서대로 하나씩 볼까요? 정해일주 먼저 볼게요. 정해라는 것은 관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요. 정해가 12운성상 이걸 태지라고 합니다. 태. 태. 아, 태가 뭘까요? 이게 절태양 그러죠. 절은 뭡니까? 우리 영혼이 떠돌아다니는 모습이고요. 거기서 이제 우리 엄마 뱃속, 엄마 뱃속에 내가 들어간 모양새예요. 태라는 것이. 그러면은 잉태하다 이런 것도 있고, 양은 이제 내가 길러진다라는 것도 있고, 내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누군가를 길러야 된다라는 걸 수도 있고. 그럼 어쨌든 잉태하게 됐끔 여러분들은 잉태. 근데 이 관을 잉태했다. 작년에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잉태하다. 아시겠죠? 미련 가지지 말라. 안 되는 거를 빨리 치고 빠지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오프닝에서 얘기한 것처럼 박리다매, 예? 양말 500원, 1000원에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반찬 가게를 한다 그러면은 가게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된다. 예? 퇴근 시간에 트럭 가지고 가가지고 역 앞에서, 예? 버스 정류장 앞에서 팔아야 된다라는 거. 싸게 바겐 세일, 초특가 세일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작년에 회사 건먹은 어쨌든 이 작년 거를 다 마무리했는데 이 미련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의 이 편인이잖아요. 올해가. 그 전문성을 발휘하기에 좋은 때예요. 나한테 누군가 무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정재라는 이 무대. 금 갖다 주는 거예요. 녹여봐. 네가 한번 할 수 있는 거 해봐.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겁살입니다. 겁살이 절지죠. 어디 갈 데를 마련해 놓으시라는 거예요. 계획 잘 잡으면 됩니다. 먼저 선점하세요. 예, 지하철역 반찬 팔러 가는 그런 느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coughs> 우리 정묘일주.
편인, 원래 이 전문성을 가진 분들 올해 반드시 뭐나 한다, 무언가 한다. 경쟁하셔라 라는 겁니다. 진사, 지망. 그리고 내가 결과물을 갖다가 딱 보여주면 상대방이 오, 좋다, 좋습니다, 계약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새입니다. 우리 정화 여러분들의 전문성을 발휘하는 때다. 좋은 정보를 얻어가지고 친구와 같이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제 공부 시작하기도 좋은 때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잘 해가시기 바랍니다. 이 재물운도 늘어나네요. 갑술, 타로 점을 봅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은 이 뭐야, 뭐 사주 보다가 타로도 보네 하는데, 예, 타로도 하나의 점술이고 다 한 군데서 온 거예요, 여러분들. 자, 갑술이 나왔어요. 제가 임의로 이렇게 뽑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연구에 대한 결과, 공부한 것들에 대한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면 돈 만들 수 있다. 돈 벌 수 있다. 자, 다음 정미. 정미일주는요, 이게 이 기미일주랑 좀 비슷한 것이 건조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홍염살이라고 그러죠. 홍염살. 개성이 상당히 강한 분들이다. 그래서 음악 예술 하시는 분들 많다. 미술, 음악 미술. 또 이게 정화가 그런 거잖아요. 철학, 타로 명리 이런 거 새로 하셔도 좋은 때 같아요. 왜? 경진월이고요. 여러분들이 1월 달에 뭔가 이제 새로운 계획 잡았다 그러면 4월에 한 번 더 잡아줘야 되는데, 다시 한번 내가 1, 2, 3월에 뭘 했나 한번 보세요. 기록 나무가 한번 보시면은 뭘 잘못했나 항상 보셔야 돼요. 예. 특히 정묘일주들은 그걸 보셔야 된다. 여러분들의 전문성이 돈이 되는 때다라는 것입니다. 을경합이 되잖아요. 전문성이 돈이 되는 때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하고도 한번 경쟁해보고, 그리고 자신 있게 나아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은. 괜히 너무 기죽을 필요 없다, 여러분들. 자, 공망살이다 라는 거죠. 공망살이 뭡니까? 꿈을 꾸셔라. 뭔가를 계속 채우도록 노력하셔라 라는 겁니다. 꿈꾸는 자는 행복합니다. 예. 뭔가 좀 이렇게 비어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공망이. 그래서 망한다가 아니라 우리가 자꾸 이렇게 상상하고 또 꿈꾸다 보면 채워가는 모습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정미까지 받고, 그 다음에 우리 정사 뱀, 정사 뱀이죠. 이 붉은 뱀, 붉은 뱀이 있죠. 예, 붉은 뱀들은 이렇게 겉에만 뭐 등까지 이게 붉은 것이 아니라 이 배 쪽이 붉은 뱀들이 많죠. 봤어요, 저도. 그러면 독사다, 독사. 그러니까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정사거든요. 근데 불기둥이죠. 자, 그렇다면 이 경진이라는 글자 그리고 을사라는 것 때문에 이 돈에 관련돼 가지고 내가 해결 봐야 될 것이 있고요. 또 돈에 싸움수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이런 겁니다. 아니, 분명히 내가 인테리어를 하기로 해가지고, 아니면 우리 집에 뭘 고치기로 해가지고 사기로 해가지고 내 100만 원에 사기로 했는데 뭐야, 110만 원을 받네? 그러니까 뭐 부가가치세까지 뭐 이렇게 받는다, 그런 것들. 말이 좀 틀려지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그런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 금국으로 가는 분들, 여러분들의 이 경금이 위로 딱 떴잖아요. 돈 관련된 이슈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물론 재물 운이 올라가는 때이죠. 여러분들의 뭐예요? 전문성으로. 그리고 그것이 가만히 있으면 누가 먹여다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홍보하러 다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의 카드는 괴강살입니다. 정사하고 괴강살은 거리가 멀지만 타로 카드가 괴강이 나왔어요. 예. 카리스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정사는 좀 예의 바르고 착하고 또, 예? 그렇잖아요. 정사가 그런 모습인데 이 경금처럼 무토처럼 카리스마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좀 아름다운 모양새인데, 음적인 아름다운 모양새인데 이 괴강살처럼 카리스마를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이제 정유일주, 정유입니다. 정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이 옛날에 호롱불 아시죠? 여기다 이제 불이 탁 빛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모양새, 그쵸? 이게 정화가 타로 명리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남의 속을 잘 본다는 거예요, 속. 그런데 자기 속은 잘 모른다.
저도 정화잖아요. 정미인데 자기 속을 모른다는. 그래서 제 이제 고객 리스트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저장된 거 보면은 정화가 제일 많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 포함해서 고객분들, 상담하시는 분들 많아요. 자기 속은 잘 모른다. 자기 미래를 알고 싶어 한다. 진유합금이고 사유금입니다. 이렇게 삼합으로 들어왔을 때 육합으로 온다라는 거는 이 큰 큰 원 안에서, 예를 들어서 사화라는 큰 원 안에서 진이라는 요 보물을 찾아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게 쉽지만은 않겠죠? 어쨌든 보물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보물을 찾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재물운이 올라가는 때이고요. 무언가를 하나 마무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작년에 세금, 대출 이런 거 깔끔하게 털어버리고 새로 시작하는, 작년에 친구 관계에서의 화해, 그리고 그들과 같이 무언가 나아가는 모양새. 네, 비견겁재잖아요. 같이 같이 하는 것도 좋다. 때로는 여러분들 혼자만 맛있는 거 드시지 마시고 그냥 때로는 내가 사주는 것도 좋다. 누구한테. 네, 베풀어라. 을유입니다. 편관이네요. 편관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아, 내가 술값 낼게. 내가 낼게. 내가 살게. 예. 내가 도와줄게. 내가 해줄게. 이게 편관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잘 된대요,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정축. 자, 정축이 부자가 많다고 저는 항상 얘기하죠. 왜 그럴까요? 이 축이라는 거는 사유축의 창고이죠. 금의 창고다라는 것입니다. 금의 창고. 또 뭐의 창고도 될까요? 이게 기축묘 돼가지고 기토도 여기 들어가고, 예. 정축묘, 정화도 들어가잖아요. 그쵸? 이게 화개살이라는 거예요. 창고라는 거예요. 창고. 그래서 여기 사유축, 진축, 파살. 그래서 여기서 진축, 파살이라는 건 뭡니까? 계수를 독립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계수를 독립은 뭡니까? 내 간판 한번 바꿔야 되는 거고 홍보수단 바꿔야 되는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의 남편과의 관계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네. 또 돈이 들어갈 일이 있고 작년에 벌려놨던 것들 마무리 잘 해야 되는 때입니다. 자, 보너스 타로 카드는요. 병화하고 신금, 편재가 나타났습니다. 편재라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그리고 누군가와 같이 함께 하기에 즐거운 때이다, 놀러가기도 좋은 때이다라는 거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정화 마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